천사백팔십 년 시월 십팔 일 한양의 서늘한 가을 아침, 한 여인이 교형에 처해집니다. 그녀의 이름은 어우동. 조선 사회를 뒤흔든 최대의 성 스캔들의 중심에 섰던 여인이자 시와 글씨로 이름을 떨쳤던 재원, 그리고 유교 질서에 도전한 자유로운 영혼이었습니다. 오늘은 어우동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양반가의 딸로 태어나 왕족의 아내가 되었다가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고 기녀의 삶을 살아야 했던 한 여인. 그녀가 사랑했던 남자들, 그리고 그녀를 죽음으로 몰고 간 조선의 이중잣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은 컨텐츠 제작에 언제나 큰 힘이 된답니다. 어우동은 충청도 음성 출신의 양반가 여성으로 태어났습니다. 본명은 박구마이며 양반가의 규수였던 그녀는 어려서부터 남다른 재주를 보였습니다. 시를 짓고 글씨를 쓰고 거문고를 타는 그녀의 솜씨는 주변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조선시대 여성에게 요구되던 덕목은 삼종지도였습니다. 어려서는 아버지를, 시집가서는 남편을, 남편이 죽으면 아들을 따르라는 가르침. 여성의 재능은 집안을 다스리는 데 쓰여야 했고 바깥 세상과의 접촉은 엄격히 제한되었습니다. 하지만 어우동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시를 사랑했고 예술을 사랑했으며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성향이 훗날 그녀의 운명을 결정짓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어우동은 태강수 이동과 혼인했습니다. 태강수는 왕족의 자기입니다. 양반가의 딸이 왕실의 일원과 결혼한 것은 집안의 큰 영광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결혼은 어우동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집에 은장이가 불려왔습니다. 은그릇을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어우동은 그 은장이를 보고 호감을 느꼈다고 전해집니다. 기록에는 거짓으로 계집종처럼 하고 나가서 서로 이야기하며 가까이 하려고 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 일이 알려지자 어우동은 곧바로 친정으로 쫓겨났습니다. 왕족의 아내가 천한 장인과 가까이 했다는 것, 이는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태강수 이동은 어우동을 버렸고 그녀의 삶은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품게 됩니다. 과연 이것이 사실이었을까요?
후대의 연구자들은 이것이 누명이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왕족의 아내를 내쫓기 위한 구실이 필요했고 하찮은 소문이나 오해가 확대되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진실이 무엇이었든 어우동에게는 변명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왕족의 아내였던 여인이 버림받았습니다. 조선시대에 이혼당한 여성이 살아갈 길은 많지 않았습니다. 특히 양반가 출신이라면 더욱 그러했습니다. 재혼은 물론이고 평범한 생활조차 어려웠습니다. 사회는 이혼녀를 정절을 잃은 여인으로 낙인 찍었고 그녀들의 존재 자체를 부끄러워했습니다. 어우동은 기녀가 되었습니다. 기생, 양반 남성들의 유흥을 돕고 시를 짓고 노래하고 춤추는 여인들. 어떤 이들은 이를 타락으로 봤지만 당시 여성에게 주어진 선택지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우동은 평범한 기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탁월한 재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시는 깊이가 있었고 그녀의 글씨는 아름다웠으며 그녀의 거문고 연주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한양의 명사들, 유생들, 심지어 양반가의 부녀자들까지 어우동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재능을 보고 싶어서, 그녀와 시를 나누고 싶어서, 그녀의 예술 세계에 동참하고 싶어서였습니다. 어우동의 주변에는 많은 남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들과 어우동의 관계는 다양했습니다. 단순히 시문을 주고받는 문우도 있었고, 예술적 교류를 나누는 지기도 있었으며, 마음을 나누는 연인도 있었습니다. 당대의 기록을 보면 어우동과 관계한 남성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어유소, 노공필, 김세적, 김칭, 김희, 정숙지 모두 조정의 고위 관료들이었습니다. 사대부 양반으로서 나라를 다스리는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박강창, 홍창 같은 중인 계급의 남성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양반과 평민 사이의 계층으로 기술직이나 행정 실무를 담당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우동은 왜 이렇게 많은 남성들과 관계를 맺었을까요? 어떤 이들은 그녀를 음란한 여인으로 매도했습니다. 하지만 다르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녀는 이미 왕족의 아내였다가 버림받은 몸이었습니다. 다시 정식으로 혼인할 수도 없었고 정절을 지킨다고 해서 사회가 그녀를 다시 받아주지도 않았습니다. 어쩌면 어우동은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싶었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사회가 정해놓은 틀에서 벗어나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시를 나누고 음악을 즐기고 예술을 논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요?
천사백팔십 년 성종 십일 년 어우동과 관련된 성문란 행태가 발각되었습니다. 누군가 이 사실을 조정에 알렸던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사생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조정의 고위 관료들이 연루된 대형 스캔들이었습니다. 탄핵의 선봉에 선 사람은 김종직이었습니다. 사림파의 영수로 불리던 그는 도학적 명분을 중시하는 유학자였습니다. 사림파 인사들과 이덕숭 등이 함께 이 사건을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어우동은 의금부에 잡혀갔습니다. 의금부는 조선시대 최고의 사법기관으로 중대 범죄를 다루는 곳이었습니다. 풍기문란이라는 죄명으로 문초가 시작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남성들이 모두 혐의를 부인했다는 사실입니다. 어유소, 노공필, 김세적, 김칭, 김희, 정숙지 같은 고위 사대부들은 그런 일은 없었다고 잡아떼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지킬 것이 많았습니다. 가문의 명예, 관직, 사회적 지위, 한 여인과의 관계를 인정하는 순간 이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었습니다. 이때 한 사람이 나섰습니다. 방산수 인한이었습니다. 그 역시 왕족이었습니다. 그는 어우동을 변호했습니다. 인한은 어우동에게 권했습니다.
사실을 말하시오. 진실을 밝히는 것이 당신에게 유리할 것이오.
어우동은 고민했을 것입니다. 사실을 말하면 관련된 남성들이 모두 곤경에 처할 것이고 말하지 않으면 자신만 모든 죄를 뒤집어쓸 것이었습니다. 결국 어우동은 인한의 권고를 받아들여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자신과 관계했던 남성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말했습니다. 어쩌면 그녀는 진실을 밝히면 공정한 판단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조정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고위 관료들이 대거 연루된 이 사건을 어떻게 처리해야 했을까요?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떤 신하들은 사형을 주장했고 어떤 이들은 유배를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논의는 모두 어우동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남성들에 대한 처벌은 거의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중인 계급이었던 박강창과 홍찬은 하옥되었습니다. 감옥에 갇혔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양반이 아니었기에 처벌의 칼날은 좀 더 가혹했습니다. 그러나 사대부 고위 관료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계속 혐의를 부인했고 조정은 그들의 말을 믿기로 했습니다. 아니, 믿기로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보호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사림파와 훈구파, 평소에는 대립하던 이 두 정치 세력이 이 사건에서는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어우동이 삼종지도를 문란하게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삼종지도, 어려서는 아버지를 따르고 시집가서는 남편을 따르고 남편이 죽으면 아들을 따르라는 여성의 도리. 어우동은 이미 이혼당한 몸이었습니다. 왕족의 아내였다가 버림받았기에 법적으로는 남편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조정은 판단했습니다. 한번 왕족의 아내였던 여인이 다른 남자들과 관계를 맺은 것은 간통이라고. 버림받았어도 이혼당했어도 그녀는 여전히 정절을 지켜야 했다고. 천사백팔십 년 시월 십팔 일 어우동은 교형에 처해집니다. 그녀의 나이 마흔이었습니다. 가녀린 그녀의 목에 올가미가 채워졌고 외롭게 혼자 죽어갈 때 조정 고위 관료들은 모두 사면되었습니다. 중인 계급의 박강찬과 홍찬도 결국 풀려났습니다. 어우동과 관계했던 모든 남성들이 살아남았습니다. 오직 어우동만이 죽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한양에는 동정의 여론이 일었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남자들은 하나도 벌받지 않았는데 여자만 죽였다니. 저 양반들도 다 같이 한 일 아닌가. 이것이 과연 공정한 처벌인가. 하지만 조정의 결정은 번복되지 않았습니다. 유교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서는 본보기가 필요했고 그 희생양이 바로 어우동이었던 것입니다. 어우동은 많은 작품을 남겼습니다. 시와 글씨, 그림들, 그녀의 예술적 재능은 당대 최고 수준이었다고 전해집니다. 명사들과 유생들이 심지어 양반가의 부녀자들까지 찾아와 그녀의 작품을 보고 싶어 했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합니다. 그러나 어우동이 죽은 후 그녀의 작품들은 체계적으로 파괴되었습니다. 음부의 작품이라는 이유였습니다. 정절을 잃고 음란한 생활을 했던 여인의 작품을 보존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시들은 불태워졌고 글씨는 찢겨졌으며 그림들은 사라졌습니다. 어우동이라는 이름을 기억하는 것조차 부끄러운 일로 여겨졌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우동의 작품을 거의 볼 수 없습니다. 몇 편의 시가 구전으로 전해지고 기록에 단편적으로 언급될 뿐입니다. 조선 최고의 여성 예술가 중 한 명이었을 그녀의 예술 세계는 도덕의 이름으로 영원히 사라져버렸습니다. 어우동은 조선시대 내내 악녀의 대명사로 남았습니다. 유감동, 황진이, 이구지, 대방군부인 송씨 등과 함께 부도를 어긴 여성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희빈 장씨, 장녹수, 문정왕후와 더불어 조선을 혼란에 빠뜨린 악녀로 비판받았습니다. 여성들에게 정절을 가르칠 때 어우동의 이름이 반면교사로 등장했습니다. 어우동처럼 되지 말라. 삼종지도를 어기면 어우동 같은 꼴을 당한다. 그녀의 이름은 경고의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근대화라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면서 과거를 돌아보는 시각도 변화하였고 학자들은 어우동 사건을 다시 분석했습니다. 과연 어우동만이 악한 것이었을까? 그녀와 관계한 수많은 남성들은 왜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았을까? 이것이 정의로운 판결이었을까? 그들이 내린 결론은 이러했습니다. 어우동은 부당한 사회 구조의 희생자였다. 그녀는 남편에게 버림받았지만 사회는 그녀에게 어떤 대안도 제시하지 않았다. 재혼도 할 수 없었고 정절을 지킨다고 해서 명예가 회복되는 것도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의 재능으로 살아가려 했다. 시를 짓고 예술을 하며 사람들과 교류했다. 어떤 관계는 우정이었고 어떤 관계는 사랑이었다. 그러나 조선 사회는 여성의 그러한 선택을 용납하지 않았다. 가장 큰 부조리는 바로 이중잣대였습니다. 같은 행위를 했음에도 남성들은 모두 사면되고 여성만 죽었다는 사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불의가 아니었을까요? 어우동이 죽은 지 오백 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그녀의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어우동은 자유를 원했던 여성이었습니다. 사회가 정해놓은 틀에 갇히지 않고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싶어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예술가였고 많은 사람들과 교유했으며 사랑도 했고 우정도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조선 사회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여성은 남성에게 종속되어야 했고 정절은 목숨보다 중요했으며 사회적 명분은 개인의 행복보다 우선시되었습니다. 어우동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그녀가 던진 질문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사회가 정한 도덕과 개인의 자유가 충돌할 때 무엇이 옳은 것일까요? 같은 행위에 대해 성별에 따라 다른 잣대를 들이대는 것이 정의일까요? 한 사람의 과거가 그 사람의 재능과 가치마저 부정할 이유가 될까요? 어우동은 말이 없습니다. 그녀가 남긴 작품들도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 자체가 우리에게 하나의 큰 물음표를 남겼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어우동이라는 여인이 오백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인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도 즐거우셨나요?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